아, 그럼 없으면은 네 명이서 하자 그냥.
아니요. 그냥 네 명이서 해요. 네 명이면 그냥 저거 하자니까?
뭐를?
내가 아까 저기 올려놓은 거.
아, 저 더 헤드라인. 그럼 사줘.
야, 사줄게.
<laughs> 아이씨.
<laughs> 나 요새 내 팬 닉네임 바꿀까 고민이야.
뭘로?
후열단. <laughs> 놈들이야 얘네들.
막 새벽 한 시까지 해도 와 재밌었습니다 하면은 채팅창에서 그래서 다음 건 모임?
그래서 더 없나? 하면서 <laughs>
우리가 이상한 말 만들어서 그래. 그 후후열이랑 후후후열 만들어서 그래.
놈들입니다. 아, 이게 뭐가 됐든 이게 마지막이야.
후후후후후 후후열은 뭐죠?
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참가 멤버 통깡이, 아무탈, 카우카우.
와!
자, 이 네 명이서, 저 포함 네 명이서 오늘 더 헤드라이너, 자, 이 멸망한 도시에서 괴물들의 사진을 찍어서 팔아야 되는 우리가 기자가 되었어요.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썰 컴퍼니 비슷하다고 하네요.
어가 I got it. 하우카우 일로 와봐.
얘들아, 일로 와봐.
나 셀카 중이야. 자, 화면을 보고 이름과 나이를 <laughs> 얘기해보렴.
액션 일 점 사, 장이 일 점 육, 세상에 정말 완벽한 한 장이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카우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 괴물들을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일 점 팔. 우승을 위해 죽음도 불사하는.
어, 저기 초록색 문, 저기 저기 저기
괴물을 찍어야 돼.
괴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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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문.
어디 어디? 초록색 문?
저기 저기.
아, 여기가 던전인가?
오야, 이 뭔데? 오, 뭐야?
아, 여기에 괴물이 나오나봐.
여기서 찍으라는 건가 보네.
오, 저기 저쪽으로 할 수 있구만.
놀러가자.
이봐, 통기자. 오늘은 한 건 해보자고.
물론이죠. 어차피 세상도 망했는데 한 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이, 왈주수. 아, 저 인턴이 정말
내가 먼저 앞장서죠.
뭐야? 어?
여, 열어보겠습니다.
뭔가 있어.
가, 가보십시오.
이봐, 왈기자. 어, 어, 그래, 여기는 어차피 역할상 내가 가야 될 것 같구만.
<laughs>
가봐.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뭐야, 없어?
아니 괴물 소리 왜 났어 그러면?
어.
잠깐만!
기관이 있는.
저희 하기자는 어디 갔습니까?
뭐야, 하기자 어디 간 거야?
뭐야, 하기자 어디 갔어?
얘는 공포게임도 못하는 놈이. 어, 이거 뭐야, 핏자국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카와 아니냐?
얘 사진 하나가 없어!
오! 아, 저거 맛있다.
하기자의 카메라를 챙겨서 갤러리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갤러리 한번 보게.
카우가 우리 모두가 있는 사진밖에 안 찍었어요.
어, 잠깐, 잠깐, 저 뭐야?
어, 뭐야 저거? 외계인이다.
왜요, 왜요?
어, 어,
이거 보십시오! 괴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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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괴물입니다!
우와!
어, 자.
예, 이거 봐. 내가 이 녀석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고.
야, 야, 찍어줄게, 찍어줄게,
<laughs>
Good, good.
찍어줄게. 야, 일.
저 앞에 뭐 있는데? 저 앞에 뭐 있는데? 괴물, 괴물, 괴물! 저기 괴물 왼쪽에, 왼쪽에, 바로 왼쪽!
오, 어디, 어디, 어디? 어, 괴물이야, 괴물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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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 어라?
와봐.
어라? 어라?
이거나 먹어라.
오!
어, 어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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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왈도쿤 팔이 없어!
없어.
야,
에, 내가 쟤한테
봐봐.
왈도쿤 팔 없는 김에 일로 와, 셀카 찍자!
줘줄게. 이거 제가 넣을게 이거.
나 샤크스.
됐다, 됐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제대로, 제대로.
쟤한테 맞아볼게. 이거 그때 찍어줘. 예.
<laughs> 아! 같이 나와, 사진.
오케이.
어, 알았어.
예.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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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이쪽 와야 돼. 이쪽, 이쪽.
예.
쟤 쫓아온다.
야, 야, 야.
어? 와!
어, 뭐야?
왈도쿤이 죽었어! 아니, 갓게임인데?
자를 하려면 발 하나 정도는 버릴 수 각오가 있어야지.
<laughs> 그냥 괜찮은 의수로 새로 하나 다시죠.
지다. 이래서 하기자랑 왈링턴 같은 이런 대체 인력.
<laughs> 대체 인력이래.
<laughs> 아!
어,
오예!
오, 개쩌는데?
돈, 돈이야?
이래서 리썰 갔다 한 거구만.
오, 야, 좋습니다. 오, 야, 바로.
어, 뭐 있다.
오! 오!
어!
오!
잡았죠?
안 돼!
자세 잘 잡아봐. 자세 잘 봐봐. 아, 그 카메라 앵글에 나와야 돼. 카메라 줄 테니까 너 한번 셀카로 봐봐, 너.
몸이 그냥 곱창이 났네. 밖에도 한번 찍어봐야지 우리.
야, 야, 다.
팔다리가 없어? 군인이랑 싸우자, 군인이랑.
어, 어, 와, 쟤네들, 와, 와, 우와!
어, 뭐야?
우와.
찍어, 빨리 찍어!
어라?
어?
우와!
야, 카메라 체크한 고질러.
어디야? 야, 야, 쟤 오는데? 아니. 위험.
어우, 뭐야, 우리 죽어서.
야, 됐어.
그래, 최고 기자가 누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구만.
야,
힘들어 이제.
뭐, 성난이야?
그러면 아까 그 거대한 거 나올 때 우리 올라가 있을까?
우리 옥상에서 미리 자리 잡는 거 어때 그러면?
그러자, 저기 위에 올라가자.
음.
여기서 기다리자.
아, 몇 시부터 오셨어요?
어, 저는 아홉 시쯤에.
뭐야, 똑같이.
내가 주워올게.
뭐, 무탈님? <laughs> 죽었어.
뭐야?
뭔데?
전장이야, 여기 전장이야!
우리 카메라로 찍어.
와,
야,
야!
대박이야. 와.
나이스. 이천사백오십구.
아, 부족하다 좀.
점수 조금 부족해.
이 내부, 내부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아, 그, 빨리 그, 촉수 발견해봐. 통깡이 걷다 밀어넣게.
뭐, 뭐? 감각 차단 함정에 빠진 통깡?
내부 가보자. 내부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내부가 자포병, 자포병.
발 앞에 누구 있다.
뭐 있다고?
야, 자포병, 자, 자폭하는 애.
자, 내가 가본다.
죽었는데?
엄, 포즈.
없는데?
Good! 어, 지뢰.
어.
카우팔 던져볼게. 찍자.
오케이, 오케이.
찍었어?
아, 못 찍어서 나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아니, 아니, 안 찍었어, 안 찍었어.
나 타이밍이 안 맞았어.
그럼 카우팔 하나 더 챙겨볼게. 됐다. 카우팔 다시 챙겨. 좋다.
많으니까 좀 더 찍자.
내 몸을 마음대로 쓰지 마.
<laughs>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거? 야, 위령이 들렸는데?
촉수?
어?
저 촉수 다 봐. 아니, 뭐, 뭐, 이거 헬멧 던져볼까?
가자. 내 정산 아니야. 던져봐.
한번 던져봐.
누구 팔 잘라서 던져봐.
아유, 멋있다.
안 되네. 어, 어라?
가자, 가자.
아이,
점수 더
<laughs> 나 헬멧, 어, 응, 그래.
가자. 점수 더럽게 짜게 주네.
줬어. 뭐 있나?
뭐야, 폭발 소리.
어, 뭐야?
우와! 몸매 미쳤다!
어, 뭐야? 오케이.
찍었다! 엉덩이 찍었다!
그래, 그렇지. 아, 맞네.
아, 얼마 안 준다.
어, 뭐야?
어,
이거 몬스터
어, 야, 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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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어, 뭐야, 있다, 뭐, 있... 아, 뭐야. 아이, 사람이잖아, 그냥.
야야, 사람 터뜨리자.
어, 사람 터뜨릴까?
그치.
그치, 자, 좀 많이 이상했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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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잠깐만.
와, 진짜 우리 개 나쁘다.
야, 야, 이거 맞는 거야?
야, 이거 시체 그대로
이게
야, 시체.
아까 그, 그 더트로 갖고 가자, 더트로!
이 야, 야, 잡았죠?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좋아.
야.
오케이.
그 아까 전에 던져서 했어. 뭐야!
나, 나 겨우 살았어.
야, 저, 오, 대박이다, 이거.
오, 나이스. 통깡이 잘 찍었다.
오, 할만한가?
어, 만천 나이스! 만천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되겠다, 이거 되겠다.
할만해, 할만해.
얼마 없어가지고.
여기 군인들이 있어, 군인들이 여기에. 군인들 따라가면 뭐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공군기지는 원래 군인이랑 같이 다닌다고.
어, 아니.
군인이 왜 이렇게 안전한 데로 돌아다니냐. 아, 군인 왜 이렇게 노잼이야. 얘네 쫄았어, 얘네. Damn shit. 난 다 찍었다. 할 거 다 했다. 그래, 이 정도면 일 인분 했어. 내리고 싶은데 내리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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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오, 씨발, 좆될 뻔했다. 오! 내려도 돼? 나 이쪽에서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내려도 돼, 이제.
아우, 야위.
오우, 네. 아니, 뭐, 그냥 안에 있을까? 오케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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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케이!
아, 좋다, 좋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오케이.
어, 예, 예, 왜 그러시죠?
공기자 내 방으로 들어오게. 출소하고 싶지 않나?
제가, 제가,
어, 하고 싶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남들 똥꼬나 닦으면서 연예인들 파파라치나 찍을 건가?
제가, 제가 지금 제 편집장이 미친
그러면 제가 뭘 하면 됩니까?
오늘따라 살결이 부드럽구만.
서로 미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이건 좀...
인상이.
어,
<clears throat> 왈도쿤, 자네 출세하고 싶지 않나?
네, 안 해요.
아니, 일로 와보게. 정말 쉽게 출세하는 방법이 하나 있네.
어, 뭡니까?
책상 밑으로 들어가게.
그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들어가겠습니다요.
그럼 이제 발 닦게. <laughs>
됐어.
아, 아, 이거, 와, 큰일 났다.
아.
조졌는데?
야, 이게 마지막인데 이만 삼천 점이 되려나.
무슨 카메라를 사야 하나?
아니, 우리 중복 안 되게 싹 다 천 점 찍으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중복 최대한 없게 합시다, 서로.
오, 그 괴물
저기.
아, 아쉽네.
어, 어, 있다. 어, 걸렸다.
뭐야?
오!
<laughs>
어?
아니, 이거 그렇게 찍지 말고 이렇게 걸리면은 셀카를 찍자, 우리 셋 다 같이.
걸렸어, 걸렸어.
아, 삼백오십구 점이네.
이미 죽어서 그런가?
스토커 시체 지뢰 넣어볼까?
어, 고.
그래보자.
지뢰 앞에서 셀카 다 잡아봐, 그러면. 지금 구도 좋아? 던져?
어.
이거 아니야?
육백오십육?
오, 나, 나쁘지 않아.
육백오십육? 저거 한 방 찍어야 되는데.
백육십일.
어.
와, 뭐야! 아, 뭐야, 뭐야! 나 왜 죽었지?
깡이 죽음을 예상했다.
더 나은 기자가 여러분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아직 끝나.
아니, 이렇게까지 했는데?
여러분 다시 돌아. 이 정도면 진짜 개지렸는데?
우리보다 더 나은 기자가 어떻게 있어!
야, 엎어.
야야, 오줌, 오줌 싸, 오줌 싸.
괴물 먹이로 너 던져줘.
골든 샤워해, 골든 샤워해.
찍 탈탈탈탈 탈탈탈탈 찍찍 탈탈 됐다.
에이. 에이씨.
자, 엔딩 멘트 해주시죠.
아무튼 이번 컨텐츠 재미가 있었다.
그래, 유튜브 시청자들아, 재밌었으면 개추 하나 줘라.
있었다.